한 바퀴 더 도는 거예요?
네, 한 바퀴 더 돌죠?
아, 네.
<laughs>
아이고, 이 노래는 언제 들어도 적응이 안 됩니다.
네.
네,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이제 다 끝났고요. 여러분, 아, 오늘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그렇다면 저희가 이제 여기 나온 이유, 포토타임이 남았어요. 네, 벌써 찍고 계시고요. <laughs> 자, 그럼 저희 본격적으로 포즈를 한번 취해볼 텐데, 이렇게 갈게요.
보여줘요?
가운데 하고 오른쪽하고 왼쪽하고.
아, 좋아요.
가운데 포즈는 우리 어떻게 갈까요? 한번 맞춰서, 네, 셋이서 한번 맞춰볼까요?
좋아요.
축구 선수처럼요. 축구 선수요?
축구 선수 한번 해보.
네.
축구 잘하세요? 골키퍼 하세요, 보통? <laughs> 네, 그러면 우리 축구 선수 컨셉으로 한번 해볼까요?
네. 축구 선수로 한번 가볼까요? 네, 좋아요.
처음에 이렇게 조금 근데 약간 섹시하게 해주세요. 네.
아, 옆으로?
좋아요. 네.
이거 축구 선수 맞아요?
골키퍼, 골키퍼. 근데 공 저기 멀리 있어요.
네, 멀리.
자, 이제 이쪽으로 찍을 텐데 하트 한번 할까요? <laughs> 네, 이제 이쪽은 민강 배우님 어떻게 할까요?
이쪽은요.
네.
좀 귀엽게 가볼까요?
귀엽게.
그럼 토끼 귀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토끼 귀요.
토끼 귀 어떻게 해요? 토끼 귀를 이렇게 두 개로 올려서요.
네.
네.
귀 위에 올리고.
아, 네.
아, 죄송해요.
자, 그럼 토끼 귀 한번 예쁘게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 아, 그러면은 우리 이제 사진도 다 찍었고, 소감 한 말씀씩 한번 들어볼까요? 은일 배우님 어떠셨어요?
네, 오늘 같이 함께 따뜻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마지막 공연 또 만나요. 안녕.
아, 네. 너무 크게 웃으신 거 아니에요?
<laughs>
누구세요?
민강
<laughs>
네.
배우님, 네, 소감 한 말씀.
제 작은 목소리가 위로가 되어서 나가셨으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사실 이렇게 오늘 엄청 더웠는데, 이런 엄청난 더위와 코로나 요즘 너무 많죠. 코로나 확진자도 많이 늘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위험을 무릅쓰고 저희를 보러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절대 아프지 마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고 우리 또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손 한번 흔들고 2차 노래 한 바퀴 돌고 들어갈까요?
네. 한 바퀴 돌까요? 두 바퀴 돌까요?
한 바퀴요.
아, 두 바퀴, 하고 싶은 대로 도세요.
그럼 세 바퀴 돌 건데요.
네. 아, 두 바퀴만 돌고 네,
두 바퀴요.
알겠습니다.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손 흔들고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가보겠습니다.
돌아가면서 한 바퀴 더.
감사합니다.